오늘은 어, 여러분께 제가 책을 어떻게 구조화해 나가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진짜 별거 없어요. 그래서 말하기도 조금 민망한데 알려달라고 하시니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책을 제가 구조화하지는 않고요. 철학책이나 뭐 과학책 이런 건 제가 잘 모르는 분야잖아요. 모르는 분야 책을 주로 메모를 하면서 읽어 나갑니다. 그리고 소설 같은 경우는 인물 구조도를 작성을 하면서 읽어 나가는데, 그래서 최근에 산 두 권의 책으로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일 페이지 철학이라는 책인데 이 굉장히 구성이 좋아요. 매일매일 다른 관점으로 철학에 접근해보게 하는 그런 책인데요. 일단 읽을 분량이 정말 많지가 않고요. 하루에 한 페이지라서. 그리고 어, 매일 아침에 이거를 딱 한 번 읽고 생각해 보는데 십 분에서 십오 분이 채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 하나 봐도 십 분에서 십오 분은 금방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하나 보는 대신 나 오늘 책 한 장 읽는다 생각하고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혀 이 책에 협찬받은 거 없고요. 저, 저는 협찬을 안 받습니다, 여러분. 협찬 문의가 많이 오는데 저는 제 유튜브 공간을 상업적인 공간으로 사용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협찬은 전혀 안 받고 있으니까 믿고 한번 봐주세요. <laughs> 그 다음 준비물은 바로 이 포스트잇입니다. 저는 포스트잇 중독자입니다. 제가 생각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걸 적어놓지 않으면 지나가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근데 기록해놓으면 기억할 수 있는 생각이 돼요. 제 머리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포스트잇을 한 장 준비합니다. 너무 많이 적으면요, 다시 안 보게 돼요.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추린다 라는 생각으로 여기가 내 컨닝 페이퍼다 <laughs> 라고 생각하고 그 정도로 요약해서 적어야 됩니다. 저는 옛날에 컨닝 페이퍼 공부법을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요. 진짜 컨닝 페이퍼를 만들어서 시험 때 보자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정보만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포스트잇 한 개에다가 각 단원을 정리한 적이 있었어요. 그게 전 정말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책 읽는 방법에도 사용을 하는 건데, 오늘 읽을 부분이 어, 철학과 과학을 비교하는 내용이에요. 근데 비교 대조하는 글의 특징이 뭐냐면 공통점과 차이점을 항상 함께 얘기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철학과 과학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리할 수 있는 칸을 만드는 거예요. 비문학은 내용에 따라서 매번 구조가 달라지는데 이런 식으로 의문에 대해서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적어 놓을 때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처럼 그 내용을 확장해 나가면서 정리하는 경우도 있고요. 가족관계 같은 게 나온 경우에는 부모를 위에, 자식은 밑에 이런 식으로 가지치기를 하면서 읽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읽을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었는데, 사실 공통점은 중간에 선이 없는 게 맞는데 제가 좀 실수로 이렇게 지워. 이런 경우에는 또 새로운 종이 있으면 아깝잖아요. 수정 테이프로 수정을 합니다.
그냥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리고 철학이랑 과학의 공통점을 먼저 찾아서 그 키워드를 정리합니다. 어, 말 보면 문제의 해결책을 찾는다. 근데 차이점, 철학자는 실제 조사를 찾지 않고 증거를 찾지 않는다. 경험을 검증, 그리고 추상적. 각각에 해당하는 오늘은 키워드를 양쪽에 나눠서 적어봤어요. 문장 단위로 메모를 하면서 요약하는 게 아니라 이 키워드를 봤을 때 이 키워드가 어느 위치에 있었는지 기억날 정도로만 정리를 하면 돼요. 별거 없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 어떤 방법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메모를 하는 습관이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망설이지 마시고 포스트잇을 먼저 <laughs> 사보세요. 포스트잇 홍보대사 같아요. 포스트잇부터 구매를 해보시고 일단은 뭐라도 적어보세요. 그러면 점점, 어, 구조가 이렇게 나만의 단단한 구조가 생길 거예요. 습관을 만들면 나만의 공식은 따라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소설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읽고 있는 모순이라는 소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항상 주인공, 중심인물을 중간 가운데에 놓고 제가 실제로도 사람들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요. 이게 소설에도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 소설 같은 거는 제가 사실 잘 안 읽어요. 이름이 어렵어요. 리프니치, 츠카흐 막 이런 막 스카흐, 프, 스키 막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저는 잘 와닿지 않아서 제가 한국 소설을 더 좋아해요. 국내 소설. 일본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히가시노 게이고의 추리 소설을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등장인물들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서 저는 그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볼 때 포스트잇에 그 이름을, 이름이랑 그 사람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적어서 같이 옮겨 다니면서 책을 읽거든요. 인물도, 인물 구조도를 그릴 때 별건 아니고 이 캐릭터의 관계도라 그래야 되나? 이런 거를 이제 만들어서 읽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인물이 엄청 많이 나오는 소설들 있죠. 연작소설 같은 경우는 회마다 그 등장인물이 다르니까 그냥 포스트잇을 바꾸면 되는데 장편소설 같은 경우는 읽다 보면은 인물이 진짜 많아져요. 그러면은 여러분 요즘에 큰 포스트잇이 나온답니다. 그 큰 포스트잇을 사가지고 큰 포스트잇에다가 제가 정리를 해서 인물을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읽어요. 인물 구조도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하면 여기 위에가 이게 접착제가 있으니까 여기는 접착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책갈피도 돼요. 그리고 이거는 비문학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그날 읽은 구절 중에 딱 마음에 드는 구절이 있으면 책은 읽을 때마다 다른 맛이 있는 건데 또 나이를 먹으면서 그 책에 대한 느낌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포스트잇에 적어놔요. 아, 이때는 내가 이런 거를 좋아했구나. 그래서 원래는 지금 여기는 구절만 적어놨는데 이렇게 생각한 게 언젠지 적어놔요. 이천이십일 년 이거는 시월 제가 알기로 이십, 어, 이십이일에 읽었으니까 시월 이십이일. 시월 이십이일에 나는 이 구절이 마음에 들었다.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다음 해나 뭐 몇 달 뒤에 또 읽고 싶어서 읽었을 때 이거 미래에 나한테 쓰는 편지나 다름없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딱 읽다가 이거 딱 펼쳤을 때 어 뭐야 내가 이때는 이런 구절이 좋았나 보네. 근데 나 올해는 여기가 재밌네? 그럼 올해의 내용도 추가해놓고 음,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책 읽는 거는 별거 없어요. 노래 듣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노래도 어, 딱 앞에 몇 초만 들었을 때 내 취향이 딱 결정되잖아요. 여러분 노래 고를 때마다 되게 빨리빨리 고르지 않나요? 끝까지 들어보고 좋다 나쁘다 판단하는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책도 똑같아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앞에를 읽었는데 난 왠지 재미없어. 그러면 아, 책이랑 나랑 안 맞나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이 책이 나랑 안 맞나 봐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예를 들어서 노래도 내가 예를 들어서 힙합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힙합을 들었을 때 아, 별로야 이렇다고 해서 나는 막 다 싫어. 난 케이팝도 싫고 막 팝송도 싫고 다 싫어. 이러지 않잖아요. 왜 책은 한번 재미없는 책을 읽으셨다고 해서 책이 재미없다고 생각하는지 전 모르겠어요. 그냥 여러 개 읽다 보면 재밌는 책이 분명히 나와요. 근데 책은 이게 부피가 있고 이걸 읽으려면 일부러 도서관에 가거나 서점에 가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뭐가 있습니까? 미리 보기 있잖아요, 책에. 이 인터넷 도서관 서점 가면 미리 보기 기능 같은 게 있거나 목차를 볼 수 있잖아요. 목차만 봐도 조금 끌리는 책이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 목차를 꼼꼼히 보세요. 그 저는 작가가 가장 힘을 쏟는 부분이 앞부분이랑 끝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맨 앞부분 열 장을 읽고 책을 고를 때 맨 끝부분 그 열 장을 읽고 싶으나 맨 끝부분을 읽으면 결말이잖아요. 그래서 맨 끝부분은 참, 참고 안 읽어요. 대신에 정말 중간 부분을 읽어요. 완전 중간 부분. 어떤 사람이라도 중간 부분쯤이 되면은 힘이 빠지기 마련이거든요. 그 글을 쓰다가. 그래서 저는 그 중간 부분이 그 작가의 진짜 역량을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중간 부분을 보면서 중간 부분도 흡입력 있게 다가온다, 나에게. 그러면 그 책은 좋은 책이다 판단하고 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책을 구매하실 때 앞부분을 꼭 읽어보시고 정말 딱 중간 부분을 꼭 읽어보세요. 내가 내용을 몰라도 이 부분이 재밌게 느껴지는지. 이것도 드라마 고르는 거랑 똑같다니까요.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일 편을 보지 않고 중간부터 드라마를 보셨더라도 재밌으면 일 편부터 다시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소설도 중간 부분 재밌으면 앞에가 재밌을 가능성이 높아. 그러니까 꼭 앞부분이랑 중간 부분을 읽으세요. 그래서 오늘 일단 서점에 가세요. 서점에 가서 어떤 책이든 골라보세요. 어, 쉬는 날마다 가서 내, 내, 나, 내가 읽고 싶은 책을 찾는 도전을 해보세요. 굉장히 멋진 취미입니다. 책을 읽는 취미가 얼마나 멋지냐면 그냥 읽기만 했을 뿐인데 사람들이 와, 책 읽는 거 멋있다 그래요. 꼭 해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저랑 같이 읽어봅시다. 읽고 제, 재밌는 책, 좋은 책 저한테 추천해주세요. 그럼 같이 이야기도 나눠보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유튜브가 여러분과 함께 제가 성장하는 그런 좋은 채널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컨텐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일주일 보내시길 바랍니다.